제발 떠라. 오늘 밤에는 하는 거 혼자 할 겸 겸사겸사 소통도 하면서 하려고 켰고요. 한번 즐겨봅시다. 더 이상 떨어질 데가 없습니다. 삼위일체 오늘 낮에 오늘 오전에 제니 방송에서 예, 거꾸로 가버렸거든요. 자, 십까지 그냥 찍을게요. 갑니다. 하! 나이스! 떨어지지 마. 나이스! 오, 숙제 성공! 숙제 성공! 어제 두 번째 숙제가 뭐였습니까? 잔잔바리 컬렉해라. 아, 나이스! 많은 형들이 또 봐주시니까 네, 잘 되네. 자, 컬렉 오늘 진짜 많이 했습니다. 요거부터 올리는 게 맞는 것 같네요. 자, 외행성 출동! 외행성 한번 사냥하면서 저 컬렉도 좀 하고 소통이나 좀 하면서 이렇게 가봅시다. 아, 아, 진짜 형님? 가격 똑같은데. 어, 형님 한번 해볼게요. 일 티어 두 개 넣고 이 티어 두 개 넣고. 아, 형님 이거 삼십 퍼센트네. 자, 형님들, 네, 물질 요거 강화 한번 해볼까요? 십강이거든. 내가 나온다 그랬죠? 자, 무기 공격력 저항 이, 포스 방어력 이. 저, 갑니다. 아, 만사장님. 아, 사장님, 근무주의 상무 자랑할 건 아니지만 굉장히 싼 가격에 다시 돌려놨습니다. 만마블님이 반중력! 스킬 좀 발라보라고요. 지금 한 개, 한 개 남아가지고. 아, 두 개 더 만들어서. 네, 알겠습니다. 두 개만 더 해가지고. 자, 두 개 나옵니까? 아, 아, 사장님. 사장님, 왜요? 왜요? 잘하고 있는데. 제가 뭘 잘못했나요? 굉장히 당혹스러운데. 자, 스킬 강화. 제발! 네! 이 정도면 괜찮은 직원 아닙니까? 아, 한 번 더 가시라고요? 오케이, 오케이. 한 개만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. 갑니다! 제발! 아, 대실패 아니야? 아, 한 번 더. 네, 잠시만요. 고! 딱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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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컬렉 마무리 해놓겠습니다. 그래도 반중력 먹었으니까 개이득. 아, 잠시만요. 뭐 반중력 먹으면 <laughs> 십강 띄워서 진호 주네 이러더만. 사장님, 이거 십강 한번 도전해봐도 되겠습니까? 여기서 날라가면 애시당초 안 뜰 새끼입니다 이거.
아, 브라보. 이거 혹시 사장님 축 몇 장만 좀 써도 될까요? 자, 육에서 날라갈 거면 축 받을 필요도 없지. 오십오 퍼센트. 잠깐. 오에서 칠. 재물 한 개 주고 갈게요. 재물 한 개. 축 아닙니다. 축 아닙니다. 축. 어? 이거 축이야? 축 아닌데? 축이야? 어? 아, 잘못 발랐어. 아, 아 죄송합니다 선생님. 반중력 팔아야 되겠네요. 예. 진우야 다음에 띄워줄게. 예, 한 번만 가보겠습니다. 예. 제발 이거라도 떠라. 야, 씨, 날라가면 내 인생도 날라간다. 요거 재물 진짜 제대로 줄게요. 죄송합니다. 예. 축 아니고 일반 확인했어요. 일반, 일반, 일반 맞지? 뜰 때 뜬다. 진호야, 꼭 선물 주고 싶다. 만만함 제발. 갑니다. 쓰리, 투, 원. 제발 떠라. 씨. 야! 야! 자, 진호야, 라임 형님 모함으로 오십시오. 자, 축하드립니다. 만만업 진호업. 자, 오늘 예, 너무 감사합니다. 우리 길드에 우리 동생들한테 또 우리 사장님한테 좋은 일이 생겨서 좋네요. 간절한 새끼는 뭐라도 됩니다. 인정? 자, 형님들 박수 칠 때 떠나라고 했습니다. 더 이상 방송했다가 좋은 꼴이 없을 것 같아서 행복한 밤 보내십시오. 감사합니다.